처음에는 좀 쉬운 걸로 8마리를.
8마리 정도 진행을 하고 경품으로 대게 2마리랑 네.
예.
요거 MR 한번 체크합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제 잠시 후에 여러분들 경품 이벤트를 하는데, 아이고 우리 또 꼬마 우리 숙녀분이신가요? 아, 너무 귀엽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1, 2, 2, 여기 쏟아주세요.
이번에 노래를 맞추시는 분께는 대게, 이거 진짜 대게를 쪄서 드립니다. 댄스까지, 조조님 댄스까지 양보한대 우리 테이블에서. 자, 우리 김현수 우리 오늘도
아니 그런데
자,
그냥 쳐, 그냥 쳐, 그냥. 좋아.
오, 야, 대게 확정! 야, 좋습니다. 저희가 아직 대게가 6마리가 남아 있습니다. 6마리 다 퍼드리고 이쪽 테이블 대게 확정!
네, 아 좋습니다.
야, 검은 고양이 네로. 자, 음악 갑니다.
자, 박수.
우리 선장포차를 찾으셔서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오늘 정말 즐거운 시간 쭉 이어서 즐겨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